표정으로 싸운다고?
어.
어떻게 표정으로 싸워요?
이제 소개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 친구가 여기 있을 때 상대방 선수가 여기 있을 때 저는 이 친구보다 더 뒤에 있거든요.
맞아요.
약간의 그걸 좀 느끼라고.
아, 그렇죠, 그렇죠.
나 아직 뒤에 있다.
어.
음.
아, 심리적인 압박을 주려고.
진짜
에.
음.
아니, 이상화 선수가 고다이라 선수한테 했던 말 중에 도로 주워 담고 싶었던 말이
아. <laughs>
뭐예요?
있었다고.
이게 제가 소치 올림픽 가기 전에 그 친구랑 이제 시상대에 나란히 섰어요. 저는 일 등이었고 소치 전에, 전 시합 때, 네,
소치 때? 아, 소치 전에.
음.
월드컵 때. 근데 그 친구는 이 등이었고 이렇게, 이렇게 시상식 기다리다 어, 너무 친하니까 뭐 축하한다 이러는데 아, 그럼, 그럼 나 소치 때 나 일 등 할 테니까
음.
음.
너도 같이 하자. 그랬더니 자기는 준비가 안 됐대요, 소치 땐.
음.
음, 준비가 안 됐으니 평창 때 너가 그때도 너가 일 등하고 난 그때 이 등 할게 이런 거야.
어. 고다이라 선수가.
아!
어.
어, 왜 그래?
그래서 제가 아니야 아니야 너가 일 등하고 내가 이 등 할게. 근데 이게 지금 말이
어, 대박이다!
아, 그러네.
와.
어, 말씨가 된 거잖아요.
아. 어떻게 보면 또 고다이라 선수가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어.
그러니까 저도 그렇게 이제
또, 예,
화답을 해준
아, 얘기한
또, 또, 어,
건데.
건데
야.
어,
아, 근데 이제 고다이라 선수가 이렇게 와가지고 이상화 선수하고 얘기하는 그 장면이, 어우, 정말 굉장히
음. 음.
맞아.
뭉클했어요.
너무 멋있었어요.
근데 고다이라 선수도 박수를 많이 받았어요.
예, 맞아요.
네, 최선을 다한 모습에 또.
네.
그때는 그냥 엄청 제가 울고 있으니까 그 친구가 다가온 거예요.
음.
잘했다. 나 아직도 너를 존경한다.
음.
나도 너 존경한다고. 나는 천 미터까지 포기하면서까지 오백만 뛰었는데 너는 이 시합도 있는데 천오백, 천 미터를 다 치르고 여기도 진출한 거 아니냐.
그렇지. 음.
나 존경한다. 잘했다. 그래서 say to hi 해주자 우리 한국인들한테.
음.
그래서 그렇게 같이 돈 거예요.
음.
아, 멋있다.
음.
야.
정말 스포츠맨십을
또 박수를 보냈죠. 네.
보여주셨죠?
보여줬죠. 예.
어.
예, 그러니까.